네, 안녕하세요. 손병목입니다. 예, 저는 비상교육에서 유아교육 사업 부문 책임을 맡고 있습니다. 어, 유아사업을 맡으면서 부모를 만날 기회가 많이 줄어들었는데 이렇게라도 부모님을 만나게 되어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그냥 백 퍼센트 부모의 문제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아, 아이는 공부 습관이 안 들었다고 해서 그거에 대해서 뭐 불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조급하지도 않아요. 다만 이제 마음이 아픈 건 엄마고, 어, 그리고 필요하다고 느끼는 건 엄마고, 근데 아이는 필요를 못 느끼는 거고, 그러니까 필요성을 느끼는 사람이 안 되니까 결국은 부모의 문제라고 봐야죠. 어, 방금 전에 이제 부모의 문제라고 했는데 사실은 이제 부모가 잘못됐다는 뜻은 아니고요. 어, 공부 습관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사실은 부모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아이는 지금 공부 습관이 왜 필요한지를 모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는 사실은 문제의식 자체가 없는 거죠. 문제를 느끼는 사람이 사실은 문제거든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면 문제가 아닌데, 어, 사실 부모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건 뭐냐면은, 어, 아이한테 좋은 공부 습관을 남기고 싶다, 뭐 잡고 싶다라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 그 공부 습관을 왜 잡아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은 사실 없어요. 왜 공부 습관이 필요한지에 대한 이해가 없기 때문에 결국 공부 습관을 잡겠다라고 시작은 했지만 그 끝은 그냥 습관은 못 잡고 애만 잡죠. 결국은 이제 애만 잡는다는 건 뭐냐면은 공부 습관을 왜 잡아야 한다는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서 스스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결국 결과가 이상하게 나는 거거든요. 어, 부모들한테 전 진짜 묻고 싶습니다. 아이들한테 공부 습관을 왜 잡고자 하는지, 또는 공부 습관을 잡는 것이 과연 가능이나 한 건지. 사람의 습관이라는 것은 그렇게 잡히는 게 아니거든요. 부모가 할 수 있는 것은 겨우 도와주는 것 뿐인데, 아이한테 공부 습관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으면 그걸 어느 정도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은 현실적인 답이 나오는데, 어떤 습관을 정해놓고 이 습관을 아이한테 꼭 잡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 순간에 아이는 결국은 공부 습관을 못 잡고 애만 잡게 되는 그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공부 습관을 잡겠다고 한 그 부모 이야기 하나 예를 들자면은, 예전에 이제 저한테 굉장히, 어, 심각하게 상담을 하신 분이 계세요. 아, 그분이 정말로 만 삼 년 그 이상을 아이와 함께, 어, 가리-, 옆에서 가르치면서 엄마표로 공부 습관을 잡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학원에 한 번도 보내지 않고. 그렇게 해서 아이를 삼 년 동안 가르쳤는데 아이가 여전히 제 시간에 공부하지 않고, 그리고 이제 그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부터 해서 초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만 삼 년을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엄마 말에 대해서 짜증을 내는 거죠. 하기 싫다고. 그래서 그 부모가 저한테 진짜, 어, 고민을 가지고 말씀을 드려 하셨어요. 만 삼 년을 이렇게 노력했는데도 왜 안 잡히는 거냐, 무엇이 문제냐라고 얘기해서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은, 어, 엄마가 지금 엄마표라고 얘기하면서 아이의 공부 습관을 잡겠다고 했지만 사실 아이 눈으로 봤을 때는 그냥 집이 그냥 학원 같은 느낌이었을 거다. 부모가 몇 시에 공부하라고 했고 몇 시에 공부가 끝나면은 칭찬을 했을 거고 그게 계속 반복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아이는 그걸 가지고 엄마가 하라고 했기 때문에 한 거지 단 한 번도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아이가 인식이 전혀 없었던 상황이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만 삼 년을 했을 때 처음 시도 의도는 좋았지만 만 삼 년 지난 후에 여전히 안 잡혔다고 하는 그 부모를 보면서 제가 드렸던 말씀은 그거였습니다. 아, 만 삼 년 동안 노력하신 건 인정을 하겠지만 초등학교 이 학년이 공부 습관 제대로 잡혀서 부모가 시키지 않아도 하는 경우 없습니다. 그리고 제 경험상 중학교 이 학년도 안 되고요. 고등학교 이 학년도 아주 소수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대 자체, 부모가 아이의 공부 습관을 잡아야 된다 또는 잡을 수 있다라는 그 기대 자체가 잘못됐다고 봅니다. 그냥 내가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고 아이가 하면은 다행이고 하지 않아도 나는 나 할 도리를 다 했다 라고 마음먹지 않는 이상 그 공부 습관을 잡겠다고 하는 그 행동 오래 못 갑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사실 없고요. 어, 생각을 바꿔야 되는데 지금 시중에 자녀교육서라고 검색하면은 수백 수천 권이 있을 겁니다. 어, 제가 본 것만 해도 한 수백 권 정도 되는데요. 거기에는 이야기가 다 달라요. 이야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부모들은 혼란합니다. 지금 이 강의를, 이 인터뷰를 듣고 계신 부모님들도 아마 혼란할 거예요. 아, 지금 내 말이 맞는지, 전에 들었던 딴 사람 말이 맞는지, 그리고 이후에 들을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맞는지 헷갈릴 겁니다. 지금 부모들이 힘든 거는, 그리고 아이들 공부와 관련해서 원칙을 잡거나 할 때 힘든 이유는 뭐냐면은 많이 알아서 그렇거든요. 예전처럼 모르면 큰 문제 없습니다. 많이 알면 알수록 이게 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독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말을 들으니까 이게 맞고 저 말을 들으니까 저게 맞고, 그래서 이 말을 듣고 아이한테 해보니까 안 되고 저 말을 듣고 해보니까 안 되고, 그래서 나중에는 아이를 욕하죠. 얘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남들은 되는데, 결국은 남의 기준에 맞춰서 우리 아이한테 해보니까 우리 아이가 안 들으니까 결국은 우리 아이를 탓하게 되는데, 사실 그 반대여야 되거든요. 제가 이제 전에 출판사에 근무할 때도 자녀교육서를 쓴 사람을 수없이 많이 만나봤어요. 근데 그 자녀교육서를 쓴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요, 남의 말을 잘 안 듣습니다.
정말 독하게 자기 고집대로 자기 원칙대로 아이를 키워서 그 결과를 책으로 엮어냈는데 그 책을 읽는 사람, 교육을 듣는 사람은 이 말도 옳고 저 말도 옳고 결국은 양쪽 말이 다 옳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아이를 이제 계속해서 잡게 되는 거죠. 사실 이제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이 만약 있다고 한다면은 유일한 기준은 우리 애, 우리 아이가 돼야 돼요. 책이 되거나 남의 말이 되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한 가지 예를 들자면은 기존에 나와 있는 모든 자녀 교육서는 결코 매뉴얼이 아닙니다. 그거대로 아이를 키운다고 하면은 절대로 말 듣는 아이가 없을 거예요. 매뉴얼이라는 것, 사용설명서라는 거는 기계한테나 어울리는 거지 사람한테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의 엄마가 그 아이를 키운 그 사례를 참조는 할 수 있을지언정 절대로 그걸 우리 아이한테 적용하기 위해서 우리 아이를 잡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자녀교육서를 볼 때, 자녀교육서를 보다 보면은 뭐 교육법이 나와 있잖아요. 거기서 내가 나한테 맞는 게 뭐냐라고 고를 때는 거기 있는 본문에 있는 방법을 보지 말고 서문 또는 길어봐야 일 장 그 정도까지 보면은 그 저자가 또는 그 교육자가 하고자 하는 말의 핵심이 다 담겨 있습니다. 거기에 동의하느냐 안 동의하느냐가 먼저예요. 그래서 거기에 동의하면 이후에 나오는 세세한 사, 그 뭐 학습법이나 중간중간에 어떤 결과, 아, 중간중간에 어떤 단계 이런 것들은 그냥 참조만 하십시오. 제일 중요한 것이 내가 우리 아이를 어떻게 키우겠다라고 하는 원칙인데 그 원칙을 잡지 않은 상태에서 수없이 많이 보는 그런, 어, 책이나 교육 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의 원칙 먼저 잡는 그런 연습부터 하시고 그 유일한 원칙은 나의 아이, 나의 자녀, 바로 그 사람입니다.